이게 1kg 될까요? 이게 1kg 될까요? 브란지노?
이게 어머니, 이게 한 팩이지. 이게 한 팩이야.
1.1? 네, 그거 주세요. 네.
네, 안녕하세요. 푸드박스입니다. 네, 제가 시장에서 구매하는 그 모습부터 시작을 했는데요. 네, 이 생선 이름은 바로 브란지노라고 하는 지중해 농어입니다. 그렇게 자주 볼 수 있는 생선은 아니에요. 근데 제가 이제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. 이거를 처음에는 제가 스테이크 해 먹으려고 이제 사가지고 왔는데 선도가 괜찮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요거를 이제 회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생선 느낌이요. 이제 금태처럼 굉장히 말랑말랑한 그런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는 지방이 좀 많이 들어있을 것 같은 이제 그런 느낌. 혹시 아시나요? 네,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탱글탱글한 <laughs> 그런 느낌입니다. 이 생선이 이렇게 유선형으로 굉장히 예쁘게 생겼어요. 그래서 이제 지느러미 먼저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지느러미는 특별하게 억센 거 없고요. 이제 밑에 이제 지금 자르는 부분에 있는 그 딱딱한 것도 쉽게 잘 잘렸어요. 네, 그리고 이제 비늘이 좀 촘촘하게 박혀 있죠. 네, 그래서 이것도 이제 비늘 제거를 하고 오겠습니다. 네, 비늘 제거하실 때 물을 살짝 틀어놓고 하시면은 비늘이 조금 덜 튀어요. 아예 안 튀게는 할 수는 없지만, 네, 그렇게 해서 비늘 집에서 하실 때 이제 비늘 튀는 거 조금 걱정되시죠. 네. 자, 이제 대가리하고 내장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제 아가미 부분을 끊어 줄 건데요. 이제 아가미 이제 두 부분이 있어요. 이제 바로 이제 입 바로 밑에 있는 이제 그 부분을 이제 끊어 주시고요. 그리고 이제 머리 바로 밑에 부분에 있는 부분 이제 끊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전에 이제 이렇게 살하고 이어진 부분 이제 칼로 잘라 주시면 되고요. 이제 여기를 자르면 이제 피가 막 이렇게 나와요. 네, 여기 보니까 <laughs> 바로 이 부분 보여드릴게요. 뭔지.
네, 바로 Heart of 브란지노입니다. 조금 생각보다 컸어요. 자, 그리고 이제 그 머리 바로 밑에 있는 이제 그 부분에 이어진 부분 보이시죠? 네, 그 부분을 잘라서 칼집을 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내장을 이제 제거하실 때 이제 같이 한꺼번에 제거가 쉬워서 미리 잘라 놓은 겁니다. 근데 제가 저거 손질하면서 약간 쓸개를 건드렸던 것 같아요. 이렇게 내장이 있고요. 네, 저기 칼집을 넣다가 살짝 건드린 것 같기도 하고, 아니면 그 전에 조금 터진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아가미랑 같이 다 내장 제거해 주시면 되고요. 이제 수컷이었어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리가 있어서 요거는 제가 따로 나중에 구워서 먹었는데 영상에는 없는데 그냥 크리미해요. 네, 그 복어 이리 그런 것처럼 이제 크리미하게 좀 구워서 먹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신장 부분에 이제 칼집을 내주시고 이제 대가리 잘라주시면 되고요. 그 뼈가 그렇게 억센 편은 아니라서 쉽게 제거가 가능했어요. 이게 선도가 안 좋으면 이제 냄새도 나고 그렇잖아요. 선도가 정말 좋아가지고 냄새가 전혀 없었습니다. 자, 이제 신장하고 이제 나머지 부분 물로 깨끗하게 세척 해가지고 오겠습니다. 이때 꼬리 지느러미도 다 잘라줬어요. 네. 자, 이제 절반만 이제 포를 떠보도록 할게요. 이제 절반만 먹고 이제 절반을 다시 냉장고에 이제 해동지하고 랩핑해가지고 넣어놨고요. 자, 여기서 제가 한 가지 이제 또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, 이제 이렇게 칼길을 좀 이렇게 쭉 내시잖아요. 그러면 이 부분에 이제 그 가시 있는 부분이 이제 잘려 나가고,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처음에 잠깐 실수를 해가지고 원래 그 안쪽에 뼈가 있어요. 그러니까 뼈가 두 군데로 나눠져 있거든요. 그 밑으로 살짝 들어갔었어요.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중간중간에 확인 잘 하셔가지고 잘라주시면 돼요. 특히 이제 농어 손질할 때 그런 실수 많이 하거든요. 여기 보시면 뼈가 이렇게 두 군데로 나눠져 있죠. 근데 저기 꼬리 쪽에 보시면은 제가 처음에 칼을 잘못 집어넣었어요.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죠. 그래서 밑으로 들어가지 않게끔 조심하시면 되고요. 칼의 기름기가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.
자, 이렇게 해서 한쪽을 다 떴습니다. 자, 이제 갈비뼈 제거 해주시고요. 이제 먼저 칼길 요렇게 내주시고, 갈비뼈가 둥그니까 이제 칼이 이제 가면서 위로 칼날이 향하도록 해서 잘라주시면은 이제 갈비뼈만 잘 제거를 하실 수 있어요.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듯이 그냥 천천히 하시면 돼요. 자, 이제 탈피를 할 건데요. 기본적으로 이 농어는 이제 껍질이 좀 두꺼운 편이에요. 그래서 잘 끊어지거나 그러지 않고요. 그리고 이제 지방이 좀 많아 보이잖아요. 이제 기름기가 많은 생선이 탈피가 쉬워요. 그래서 어렵지 않게 이제 탈피를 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이거 보시면은 번들번들번들 하죠. <laughs> 기름기가 장난이 아니에요. 너무 좋았어요, 이게. 자, 그러면 이제 가운데 이제 뼈 제거해야겠죠? 가운데 뼈 위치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. 일자로 잘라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뼈 이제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. 그다음에 이쪽에도 또 있을 수 있거든요. 예, 끝부분에 조금 남았네요. 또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한번 썰어 보도록 할게요. 살도 좀 부드럽고 지방도 좀 많아서 얇게는 아니고요. 적당한 좀 어느 정도 좀 두께감 있게 이제 그렇게 좀 썰었습니다. 그 썰 때 느낌이 좀 금태랑 좀 비슷해요. 네. 이 살 속에 지방이 좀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하고 뱃살이나 이쪽 뭐 가마살 이런 부분이 아니라 이거 살 전체적으로 지방이 골고루 들어가 있는 느낌이에요. 그래서 보통 이제 스테이크에서 먹으면 이게 정말 맛있는 농어 스테이크거든요. 그리고 이제 뱃살 부분, 이것도 제가 뒤에서 이제 맛 표현을 하겠지만 이 부분도 정말 맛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뱃살 쪽에는 칼집을 조금 넣었어요.
이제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칼집을 넣어서 뱃살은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일단 다 썰어 봤고요. 좀 가까이서 좀 보여드리면 이래요. 이렇게 기름기가 좀 이렇게 많이 보이죠. 그러니까 우리가 좀 일반적으로 접하는 뭐 이렇게 시장에서 그런 농어하고는 좀 다른 그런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뭐 살 모양이나 이런 건 좀 비슷한데 이제 지방감이 조금 다른 그런 느낌이고요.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등살 쪽을 드는데 지금 이렇게 기름기가 많아서 드는데 조금 어려워요. <laughs> 자, 이게 입에 탁 집어 <laughs> 넣게 되면 그 이제 금태 처음 먹었을 때 그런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입에 기름 지방 그 고소함이 꽉 차요. 그러니까 뭐 이런 게 다 있지? 막 그런 느낌이에요. 부드러우면서 그 입안에 그 지방감이 꽉 차는 느낌? 그러니까는 그 고등어 한참 맛있을 때 그 초절임 하면은 그런 느낌 받거든요. 이제 하여튼 그런 느낌이에요. 그 이제 뭐 뱃살 쪽은 약간 식감도 좀 있고 좀 고소하고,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기름이 좋아서 맛있는 기름이죠. 이제 그래서 이제 고소하면서 입에 착 감기는 감칠맛이 아주 최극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고소하면서 또 뱃살도 맛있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이제 금태랑 굉장히 이제 비교를 많이 했는데요. 금태도 구워 먹으면 스테이크 하면 굉장히 맛있거든요. 이것도 마찬가지 이제 그런 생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금태하고 브란지노 두 개 있으면은 금태도 맛있어요. 그런데 가성비, 그 가격을 좀 따져서 본다고 하면은 브란지노로 선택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금태하고 굉장히 비슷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시장에서 브란지노 보이면요, 꼭 한번 사서 한번 드셔보세요. 정말 맛있어요. 네, 이 간장에 기름 뜨는 거 보이시죠? 네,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아직 반마리가 남아있다는 게 행복할 정도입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. 네, 재밌게 보셨으면요, 가시기 전에요, 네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꼭 부탁드려요. 다음에 또 봬요.